요거는 로콤 광폭. 여기 자세히 보면요, 커팅하고 반짝이가 돼 있고요. 그리고 이게 한 십칠 밀리미터 정도 나오는 거고 이십 돈인데 얘는 미라클 광폭이라 커팅하고 커팅이 된 거야. 기계 커팅, 손 커팅. 이십일 밀리미터 나오는 광폭입니다. 두 개가 있는데 선택을 하셔야 돼요. 이 로콤 광폭의 장점은 옆에서 보면 두께가 좀 있어서 묵직해 보이는 느낌.
네.
사모님이 잘 보셨죠? 요거는 넓이는 있는데 두께가 약간 약한 게 단점이에요. <laughs> 사모님 뭐라고요? 모르면 넓은 거? 이거네요. 모르면 넓은 거 하시랍니다. 이게 정확하게는 십육 점 오. 근데 십칠 밀리미터로 보통 우리가 안 튀고 무난하게 하실 거면은 그냥 요게 낫고요.
음, 네.
요게 이제 되게 반짝반짝거리잖아요. 이게 움직일 때마다. 그런 게 좋으시면 요게 좀 튀는 게 좋아요. 결국에는 이제 로콤 광폭을 하실 건데 요거를 주시고 하시는 거잖아요.
네.
얘의 무게를 한번 몇 돈인지 볼게요.
네네.
장식 떼서 금 따로 장식 따로 달게요. 네.
네.
그럼 고객님 거 금 중량 순금만 여기 자, 같이 볼게요.
네.
칠십사 점 팔칠 그램. 약간 온스가 났네. 볼게요. 칠십사 점 팔칠, 삼 점 칠오 나누면 그러니까 십구 점 구육 돈이에요. 이십 돈이 나와야 되거든요. 어, 그래서 쓰면 좀 밀려서 십팔 케이 장식 여기 사장님 이 점 구구 그램.
음,
음. 그래서 이 점 구구 나누기 삼 점 칠오 하면 장식이 영 점 칠구 돈.
음, 네.
요거 당일 출고 하실 거잖아요. 평택에서 오셨으니까 요거 십팔 케이 중량 볼게요.
네.
팔십 점 일사 그램. 팔십 점 일사 나누기 삼 점 칠오. 십팔 케이가 일 점 삼칠 돈, 이십 돈, 장식 일 점 삼칠 돈. 이거 드릴게요. 네.
네.